지난 시간에 이어서 주몽신화 이 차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교과서 본문을 해석을 했고요. 이번 시간에는 제재 정리와 학습 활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몽신화의 갈래는 우리가 설화가 되겠죠. 자, 설화에는 세 가지가 있다고 그랬습니다. 설화에는 뭐가 있죠? 신화, 전설, 민담이 있다고 했죠. 신화, 전설, 민담. 그러니까 설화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구비문학이 되는 겁니다. 구비문학으로서 입에서 입으로 구전되다가 나중에 한자나 뭐 한글이나 이런 걸로 기록이 된 겁니다. 자, 그 중에 설화 중에서도 신화에 해당이 되겠죠. 자, 신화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신화는 뭐 앞서 이야기했지만 신이나 영웅의 이야기입니다. 신화 중에서도 나라를 세운 그러한 이야기, 나라를 세운 그 시조에 대한 이야기를 건국 신화다 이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대표적인 건국 신화가 뭐가 있어요? 단군 신화, 그죠? 여기는 주몽이 고구려를 세웠으니까 건국 신화에 해당이 되겠고 설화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이 글의 성격은 서사적이다. 서사라는 건 뭐냐면은 어떤 이야기 구조를 갖고 있다는 겁니다. 이야기 구조를 갖고 있는 걸 서사라고 합니다. 신화니까 당연히 신화적인 성격을 띠고 있고 영웅의 일대기, 영웅적입니다. 자, 우리가 아, 여기서 알아야 될 것은 신화라고 해서 우리가 그리스 로마 신화처럼 정말 신들의 이야기다 이런 건 아니에요. 아, 주몽이라고 하는 건 실존 인물이잖아요. 그죠? 실존 인물이니까 굉장히 신적인 존재로서 신격화 시킨 거죠. 나라를 세운 거니까, 그죠? 그래서 굉장히 영웅이라고 볼 수 있죠. 그걸 갖다가 신격화 시켜 그런 신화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네. 자, 주제는 주몽의 탄생 및 성장과 고구려의 건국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고요. 영웅의 일대기, 일대기라는 게 사람이 어, 태어나서 뭐 죽을 때까지, 꼭 죽을 때까지는 아니더라도 태어나서 어느 순간까지 그런 이야기를 일대기라고 합니다. 그러한 형식을 갖추고 있습니다. 자, 천손하강, 천부지모, 난생 등 다양한 신화가 아, 요소, 신화적 요소죠. 신화적 요소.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신화소가 결합됐다 그랬죠. 신화소라고 하는 건 뭐냐면요, 신화를 구성하는 여러 요소들, 신화를 구성하는 여러 요소들을 신화소라고 합니다. 천손하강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하늘의 자손입니다. 하늘의 자손, 하강, 아래로 내려왔다, 땅으로 내려왔다는 얘기입니다. 하늘의 자손이 땅으로 내려왔다. 천손하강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어, 여기서 보면은 주몽이 하늘의 자손이냐? 주몽의 아버지가 해모수죠. 해모수는 그 천제의 아들이니까, 그죠? 천제의 아들이니까 당연히 그 주몽도 천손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그 다음에 천부지모다. 아버지는 하늘, 하늘이고 엄마는 땅이다. 하늘의 부모, 땅의 어머니. 그러니까 어, 주몽의 아버지는 천손이고, 그 다음에 어, 어머니인 유화도 역시 어, 물의 신인 하백의 딸이니까, 그죠? 그 핏줄을 이어받았다는 얘기예요. 천부지모다. 난생이다. 난생. 난생은 알이죠. 알. 알란자요. 알에서 태어났다는 겁니다. 알에서 태어났다. 어, 여기서 어, 유화가 <clears throat> 백오십 쪽에 보면은 유화가 어, 아이를 뵀는데, 아기를 배웠는데 알을 낳았다습니다. 그러니까 알에서 나왔다. 그걸 난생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다양한 신화소가 결합되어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짜임을 보니까 사 단 구성으로 되어 있네요. 사 단 구성, 그죠? 사 단. 사 단이라고 하면 기승전결, 요걸 사 단 구성이라고 합니다. 네 부분으로 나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처음, 중간, 끝인데 이렇게 그걸 갖다가 이제 네 부분으로 나누면은 기승전결이 되는 거예요. 기는 처음 부분에 해당되겠죠. 어, 처음에 이제 그 금와왕이 개구리, 금빛 개구리를 하고 있는, 의 모습을 하고 있는 금와왕의 탄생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고, 또 금와왕과 어, 주몽의 어머니인 유화, 하백의 딸인 유화가 만나는 장면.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여기, 여기 동부여죠, 동부여. 동부여에서 이렇게 만난 겁니다. 유화는 이제 그 해모수와 이렇게 정을 통하는 바람에 이제 부모님한테 쫓겨나가지고 이쪽으로 와 있었던 거죠. 어, 동부여로 와 있었다가 이렇게 만난 겁니다. 자, 승 부분에서 주몽이 어떻게 탄생했는가 하고 성장하는 과정 나와 있었고요. 전에서 주몽에게 닥친 시련, 그 누굽니까? 금와왕이 아들이 여러 명 있었는데 그 중에서 뭐 그 대소, 특히 받아들인 대소를 비롯해서 그 이복 형제죠. 주몽에게는 그 형제들이 주몽을 시기해가지고 주몽을 죽이려고 하고 했던 그런 것들. 그래서 이제 거기서 그 땅에서 동부여에서 있지 못하고 도망쳐 나왔죠. 거기서 무슨 이렇게 동물들도 도와주고 했던 장면들, 그걸 극복해가지고 조력자들에 의해서 극복했죠. 결부분에서 어쨌든 다시 주몽이 어, 다른 나라로, 다른 곳으로 가가지고 그쪽에 새로운 나라를 건설을 하는 장면. 그 나라를 뭐라고 했냐? 고구려라고 이름을 붙였다라고 했죠. 졸본천이라는 곳에 이르러서 거기다가 이제 나라를 지었죠. 그죠? 도읍을 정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주몽도 원래 성씨가 어, 고씨는 아닌데 고를 세운 시조기 때문에 고주몽이다, 이렇게 이름을 붙였다는 것이 맨 마지막에 나와 있습니다. 아까 핵심 정리에서도 잠깐 나온 장면인데요. 건국신화의 특징을 보면은 꼭 주몽신화뿐 아니라 건국신화의 특징이 뭐냐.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은 나라를 세운 사람이야. 그게 무슨 뭐 주몽이 됐던 뭐 박혁거세가 됐던 김수로가 됐건 어? 단군 할아버지가 됐건 뭐 이성계가 됐건 간에 나라를 세운 사람인데 참 평범한 사람이다. 평범한 사람이 나라를 세웠다. 이렇게 하면 좀 아무래도 좀 뭐가 좀 그러죠. 신성성이 좀 신성성이 떨어지잖아, 그죠? 어 그래서 아, 우리 나라를 세우신 분은 대단하신 분이야. 하늘에서 내려온 분이야. 어, 뭐 이렇게 솔직히 하면 이야기하는 거죠. 중국에서도 그래서 뭐 왕을 뭐라고 했습니까? 천자라고 해서 천자. 하늘의 자손이다. 천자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일본도 지금 일본에서 그 왕과 비슷한 개념인 사람을 뭐라고 합니까? 천황이라고 해서 천황. 예, 하늘에 그래서 내려온 사람이 이런 쉽게 그런 뜻이죠. 하늘의 자손이다. 그래서 건국신화의 특징을 보면은 하늘의 자손이 지상에 내려왔다. 이것을 천손하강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또 사람이 참 어떻게 아래서 태어납니까? 믿습니까? 아래서 태어난 거? 아래서 태어난 사람 한 명도 못 본 것 같아요. 어쨌든 간에 아래서 태어났다 굉장히 뭔가 신비하잖아요. 그죠? 그걸 난생이라고 합니다. 난생. 이런 걸 뭐 진짜 사실로 믿는 사람은 별로 없겠죠. 자, 이런 것들을 이 뭐 쉽게 얘기하면 환상적이고 비현실적인 요소들입니다. 자, 왜 이러한 요소들이 드러난 등장하는가? 그러니까 건국한 시조, 그 시조, 그 주몽이던 뭐 김수로던 그 시조의 고귀한 혈통을 나타내는 것이고, 또 그 유래를 밝히는 거예요. 어떻게 나라를 세웠는가? 또 정당성이란 건 뭐야? 이렇게 우리 하늘의 자손이 나라를 세웠고 이런 역경을 거쳐서 나라를 세웠어. 정당한 나라야. 정당하게 나라 뭐 어, 기존에 있는 나라를 뭐 때려 부시고 뭐 이렇게 불법적으로 한 게 아니라 우리는 정당하고 어, 신성성이 있는 그러한 나라야. 이런 거를 보여주기 위한 그러한 요소들이다. 어, 신화소다. 신화적인 요소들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웅의 일대기 구조가 쭉 나와 있었어요. 처음부터. 처음에 고귀한 혈통이다. 평범한 혈통이 아니다. 천재의 아들, 하느님의 아들인 해몬수였고, 그 다음에 하백, 물의 신인 하백의 딸 유화가 부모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비정상적으로 잉태를 했어요. 아이를 임신을 했다. 또는 출생을 했다. 그럼 뭐냐? 알에서 태어났다. 평범하지 않습니다. 또 골격과 외모가 빼어나고 활솜씨가 뛰어나서 이름을 주몽으로 지은 비범한 능력을 갖고 있는, 또 시에서 그럼으로 인해서 시기와 질투를 많이 받겠죠. 그래서 고비를 겪습니다. 바리데기도 보면 어린 시절에 막 버려지잖아요. 마찬가지로 아, 유화가 나른 알을 금의 왕이 아니에요. 금와왕이죠. 금와왕. 금와왕이 버렸다. 보통 이제 영웅이나 이런 거 보면 버리면은 보통 사람 같으면 솔직히 버리면 누가 안 돌봐주면은 거의 이렇게 잘못되고 죽을 확률이 많잖아요. 근데 영웅들은 잘 이렇게 죽지도 않아요. 보면 그죠? 누가 또 도와줍니다. 구출 및 양육자이연, 그 뭐 조력자가 있죠. 지금 여기는 또 짐승들이, 야, 짐승들까지 도와줍니다. 그죠? 짐승들로 영웅을 알아봤나 봐요. 자, 또 성장 후에 또 위기가 찾아옵니다. 아들들, 대소를 비롯한 아들들이 모함하고 시기하고 질투해서 부여, 아, 옛날에 이제 있었던 국가, 지금 충남 부여가 아니에요. 그 부여라는 국가에서 쫓겨났다. 하지만 아, 도망치다가 이제 강이 가로막았는데 거기서 건너지, 강이 얼마나 물살이 셉니까? 간 못 건너잖아요. 근데 물고기와 자라가 다리를 놔줘서 도와줬습니다. 동물들이 많이 도와주네. 그죠? 주몽은 무사히 탈출하고 졸본천에 이르러서 나라를 세웠습니다. 고구려라는 나라, 어, 엄청나게 오랜 세월 있었잖아요. 한 제가 알기로는 고구려라는 나라가 한 오백 년 이상, 한 육백 년, 육백 년 이상 이렇게 지속된 걸로 알고 있는데, 정확한 뭐 거는 역사, 역사를 한번 봐야 되겠지만은 몇백 년, 수백 년 이상 지속됐고, 우리 동북아시아에서 당시에 고구려라고 그러면은 굉장히 엄청나게 강대한 삼국 중에서도 가장 강한 국가였죠. 그래서 어, 수나라, 당나라. 수나라가 고구려랑 전쟁하다가 또 잘못돼갖고 수나라 망하고, 당나라도 고구려랑 전쟁하다가 또 지고, 여러분 알, 알잖아요, 그죠? 연개소문도 있고 강감찬 장군도 있고 엄청난 그 고구려, 그 고구려라는 강대한 국가를 건설한 주몽에 대한 이야기. 바로 주몽 신화다.
자, 이러한 유사한 구조가 나타나는 한국문학, 그런 영웅의 일대기라던가 뭐 그런 구조 나타나는 거. 아까 좀 전에 이야기했던 이 바리공주. 이런 건 이제 우리가 서사무가다. 이 서사무가라는 건 이제 무당 있죠. 무당. 무당이 이렇게 굿하면서 부르는 게 무가예요. 어, 굿하면서 노래도 부르고 이야기도 사설도 풀고 하는 거예요. 바리공주. 바리데기 이제 우리가 바리데기 신화라고도 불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왜냐면 바리공주는 나중에 신이 됩니다. 신이. 예, 그래서 영혼을 어, 저쪽 그 좋은 곳으로 인도하는 그러한 신이 돼요. 어, 오구신인가요? 오구신이 됩니다. 그래서 음, 바리공주 그 무가가 있고요. 자, 고전소설에는 홍길동전이다. 자, 홍길동도 영웅이죠. 의적이죠. 양반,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서자로 태어나가지고 아버지가 양반이지만은 엄마가 노비기 때문에 호부호영 못했잖아요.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못하고 나중에 방황하다가 집 나와가지고 어, 어쨌든 뭐 의적으로 활동하다가 나중에 그 섬에 가서 나라를 세우죠. 율도국이란 나라를 세우죠. 나라를 세운다. 마지막에 또 고난 겪고 비슷하잖아요, 그죠? 구조가. 바리공주도 처음에 이제 그 일곱 공주의 마지막 일곱 번째 딸로 태어나서 버려졌다가 나중에 자기 부모인 왕과 왕비가 죽을 병에 걸렸는데 바리공주가 저승에 가가지고 약을 구해 와가지고 엄마 아빠를 살립니다. 그리고 나중에 자기 신이 돼요. 그런 이야기. 홍길동도 마찬가지. 현대소설에서 토지라는 박경리의 소설. 토지의 주인공 어, 서인가요? 서인은 또 이제 양반의 자손으로 태어나서 엄청나게 고생고생하다가 고난 겪다가 어, 엄청난 나중에 또 부를 어, 축적하고 또 어, 독립운동을 하는데 또 기여를 하고 그러한 그 뭐 이야기, 서희, 서희라는 그 주인공의 이야기. 비슷한 구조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작품에 드러난 사회문화적 상황이다. 활을 잘 쏘는 사람을 주몽이라 이름을 지었다라는 부분에서 당시 사회에서는 활쏘기 능력을 중요하게 여겼다. 뭐 총 있고 그런 때는 아니죠. 고구려면 그, 그 고대 국가면 활 쏘고 뭐 창 던지고 했겠죠. 활 잘 쏘아야지 뭐 사냥도 잘하고 또 전쟁에서도 중요하니까 활 쏘기 능력을 중요시하게 생각했다라는 걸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핵심 정리를 일단 살펴봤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봐야 될 것이 학습 활동이 되겠죠. 백오십이 쪽을 펴시기 바랍니다. 자, 교과서 아직 안 펴신 분은 교과서 가져오시고요.
선생님이 설명하면 여러분이 들으시면서 필기를 하셔야 됩니다. 그냥 영상만 틀어놓고 계시면 안 되겠죠? 자, 책이랑 필기구 다 가져오셨죠? 책상 앞에 앉았다고 생각하고요. 자, 일 번 주몽의 인물 카드를 완성해보자. 자, 고주몽 남자고요, 왕이고요. 출생지 국적, 출생지는 동부여죠. 동부에 태어났고 국적은 고구려다. 고려에 세웠으니까 국적 고구려다. 그 다음에 가족관계는 아버지 해모수, 어머니는 어, 유아입니다. 이거는 써야 되겠죠? 아버지는 해모수고 어머니는 유아다. 자, 조력자는 오이, 오리 사람 이름이에요. 먹는 오이 아니고요. 말이 협, 말이 어, 협조가 아니죠. 협조가 아니고 잘못 썼네. 협보죠. 협보. 협보. 그 다음에 제사, 무골, 묶어. 이게 교과서에 나온 사람들 이름이고요. 특이상 알에서 태어났으며 난생이죠. 골격과 용모가 기이했다. 아주 신기했다. 어린 시절부터 활쏘 능력이 매우 뛰어나서 이름을 주몽으로 지었다. 이 정도로 정리를 하세요. 됐습니까? 자, 넘어갈게요. 환상적이거나 비현실 요소에 담긴 의도를 추측해보자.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왜 이렇게 말도 안 되는 그러한 일들이 나오는가? 어? 난생이 나오고 왜 뭐 하늘의 자손이라거나 뭐 이런 게 왜 나오느냐? 뭐 무슨 물고기 자라가 도와주고 왜 이런 일이 왜 나오느냐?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왜냐? 건국시조인 주몽과 건국시조인 주몽과 신생국과 고구려의 신성성을 강조한다. 신적인 그러한 능력, 신성성을 강조하기 위해서 어, 이러한 비현실적인 요소가 담겨 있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번, 요 이 번 같은 거는 어, 우리가 여러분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요 이 번 같은 거 시험에 자, 요런 거는 시험에 자주 나오는 그러한 어, 유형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이러한 요소 네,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삼 번. 한국 문학의 개념과 범위를 서술한 다음 글을 바탕으로 이 작품을 한국 문학에 포함하는 까닭을 말해보자 라고 되어 있네요. 자, 이 작품을 한국 문학에 포함하는 까닭을 말해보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한국 문학이라고 하는 것은 뭐라고 했습니까? 우리의 사상과 정서를 우리말과 우리 글로 어, 표현한 것이다. 한민족이. 근데 당시에는 이제 동아시아의 공동 글자였던 한자로 또 우리가 과거에 문학 활동을 했기 때문에 그 공동 문화였던 한자로도 쓴 것도 이제 포함을 시킨다라고 했어요. 자, 그리고 한국 문학에는 어, 구비문학과 기록문학이 있다. 이렇게 어, 앞에 건 개념이고 뒤에 건 우리가 앞에 이 부분은 개념이고 뒤에 거는 또 범위를 포함을 시킬 수 있겠네요. 그죠? 음, 그러면 주몽신화를 한국 문학에 포함하는 까닭을 말해보자 라고 돼 있죠. 그러면 우선 주몽신화는 누가 썼습니까? 우리 민족이 쓴 거 아니에요. 우리 민족이 주체가 되어 이룩한 문학이다. 그러니까 당연히 여기 이제 그런 이유가 있었고, 또 주몽신화에는 여기 보는 우리의 사상과 정서가 있습니까? 들어있죠. 또 세 번째, 주몽신화는 우리 말로 표현되어 구비전승. 처음에 이게 구비문학입니다. 설화니까 처음부터 글자로 기록한 게 아니에요. 처음에 입에서 입으로 전승되다가, 그러니까 누가 처음에 이, 이런 이야기를 만들었는지 몰라요. 구비전승되다가 뒤에 한자로 기록돼서 어디에 지금 실려있냐? 삼국사기에 실려있는 거를 어, 옮겨놓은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구비전승되다가 훗날 한자로 기록된 문학이다 라고 돼 있죠. 이를 종합해 볼 때 주몽신화는 한국 문학에 포함될 수 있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런 이유를 들어서 한국 문학에 포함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사 번. 우리가 지금까지 배운 문학 작품의 제목을 표에 넣어보자. 한국문학은 구비문학과 기록문학으로 나눈다. 기록문학은 한글로 된 국문문학과 한문으로 된 한자로 된 한문문학으로 나눈다. 지금까지 배운 거를 쭉 보니까 뭐 안 배운 것도 많아요. 안 배운 것도 있는데 배운 것만 보니까 어, 구비문학으로 보니까 봉산탈춤 있죠. 우리 봉산탈 말뚝이 나오는 거. 요거 봉산탈춤은 구비문학에 들어가겠죠. 우리가 안 배운 건데 여기 흥보가, 흥보가도 들어갑니다. 구비문학에. 흥보가는 판소리잖아요. 그죠? 자, 그 다음에 한문문학은 예덕선생전 있었어요. 예덕선생전. 어, 연암 박지원이 있었던 예덕선생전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뭐 국문문학이겠죠. 우리가 뭐 배웠던 사랑, 뭐 사과를 먹으면 납작나시 예별, 여기 다 안 썼습니다. 너무 많기 때문에. 요거 이외에도 어, 구비문학과 한문문학 빼고 나머지 다 국문문학이에요. 어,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그냥 간단하게 썼습니다. 국문문학은 등이라고 했죠. 뭐뭐 예별량 잡탄 등. 요거만 있는 게 아니라 뭐 나머지 좀 안 배운 것들도 다 국문문학에 들어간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너무 많기 때문에 다 못 썼어요. 자, 오 번. 다음 작품을 한국 문화로 볼 수 있을지 토론해보자. 이 문제가 좀 까다롭습니다. 까다로워요. 그래서 한번 생각을 좀 해봐야 되는 문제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어, 잘 생각해 보시고 이런 거 잘 파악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 압록강은 흐른다라는 소설이 있어요. 유명한 소설입니다. 여러분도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이미륵이라는 작가죠. 지금은 뭐 돌아가셨습니다. 근데 독일어로 썼어요. 내용은 뭐냐? 일제강점기에 독립운동을 하다가 독일로 망명했던 작가의 체험을 담은 자전소설이다. 자기 자전, 자기 이야기를 자기가 소설로 만들었다는 얘기예요. 겪었던 일을. 자, 그러면 입국이라는 그러한 그 시인데요. 요거는 어, 일본인인 사이토 마리코라는 작가가 썼고요. 대신에 한국어로 썼습니다. 한국어로. 내용은 작가가 한국에 와서 보고 느낀 점을 시로 썼는데 한국어로 썼습니다. 헷갈리죠? 굉장히. 자, 요건 한국어로 썼고 요건 독일어로 썼어요. 근데 작가는 이 사람은 한국 사람이면 또 일본 사람입니다. 이걸 어떻게 파악해야 될까? 일단 압록강은 흐른다부터 한번 볼게요. 독일어로 창작됐는데 그럼 독일 문학이냐? 근데 이 작가는 한국에서 태어난 작가인데 독립운동을 하다가 어쩔 수 없이 독일로 망명을 했어요. 그래서 그러한 체험을 담았습니다. 그럼 이 사람이 쓴 그 글의 내용이라고 하는 게 독일에서 생활하면서 독일의 문화나 뭐 이런 거를 소설로 쓴 게 아니잖아요. 그죠? 자기가 우리 여기서 살면서 독립운동하면서 그러한 내용을 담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민족의 사상과 정서 경험을 쓴 겁니다. 독일어로 썼지만. 그래서 우리가 앞에서도 우리가 그, 그 조상들이 어, 한자로 쓴 한문학, 거기에 다 우리 정서가 다 들어있잖아요. 그죠? 정서를 다 어쩔 수 없이 한문으로 쓴 거 아닙니까? 그죠? 근데 여기서 물론 여기서 이제 물론 이미륵 씨가 한글로 썼으면 더 좋았겠지만은 독일로 망명해가지고 뭐 한글로 쓰면 사람들이 못 알아보잖아요. 그래서 독일어로 쓴 겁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우리 민족의 사상과 정서 경험을 그게 독일어로 쓴 거기 때문에 한국 문화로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한국 문화로 볼 수 있다.
그럼 입국이라는 시를 볼까요? 어, 이 사람이 이제 외국 작가가 한국으로 창작했다. 물론 한국 문학의 성격을 띱니다. 왜냐, 한국에서의 그러한 보고 느낀 점, 또 이런 거를 썼었기 때문에. 근데 외국 국적의 작가가 그 사람의 정서와 사상의 바탕으로 해서 우리나라 문화를 본 거겠죠. 그죠? 이미륵 씨는 우리의 정서를, 한민족의 정서를 가지고 그걸 쓴 거겠지만 자기 체험을, 요거는 일본인이 자기의 정서를 가지고 쓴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무슨 뭐 몇십 년, 오십 년, 육십 년 산 것도 아니고 여기서 어 와서 보고 느낀 점을 쓴 거기 때문에 어 그러한 사상과 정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한국 문화로 보기는 어렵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물론 논란의 여지는 있습니다. 논란의 여지는 있지만 일반적으로 봤을 때는 어, 압록강은 흐른다는 한국 문학으로, 입국은 어, 한국 문학으로는 볼 수 없다, 이렇게 정리를 어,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학습활동 요것으로 마치고요. 어, 그래서 어, 주몽신화 여기까지 수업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쪽지 시험은 어, 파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